이게 14K 도금이야, 실제로.
어, 진짜요? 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아끼는 후배와 함께 가장 좋아하는 로봇 5개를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반창고TV가 가장 아끼는 후배 보스턴 쭌입니다. 이제 5개를 뽑아보겠습니다.
야, 너 잘한다, 야. <laughs>
여기서 다섯 개를 어떻게 골라요? <laughs>
5개만 고르면 돼.
저 이거.
어떤 거?
반짝반짝.
아, 이거?
네.
이게 네 취향일 수도 있겠다.
네. 지진 진짜 좋아해요. 이거는 막 자동차끼리 이렇게 막 합체한 건가 봐.
어, 맞아.
이거 멋있어요, 이거.
오, 그럼 지금 벌써 5개 딱 정한 거야?
네. 너무 예뻐.
특이하네. <laughs> 보는 눈이 있네.
너무 예뻐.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게 크리스탈 컨셉의 건담이야.
네. 반짝반짝. 뭐 갑자기 잠바 왜 입었어?
이거? 이거 반창고TV 형님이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때 이거 입었다고 그래서
응, 아까 세상에 이런 일이?
빌렸어.
아, 진짜?
좋은 기운 좀 받으려고 빌렸어.
나오셨구나.
<laughs>
나도 좀 행복하게 살아보고 싶다.
어쨌든 민영이가 여기 지금 이제 6개를 골랐는데
네.
네.
한번 이제 왜 골랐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만 해주면 돼.
일단,
앨리스부터 할까?
얘부터 할까요? 앨리스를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데, 그냥 그 영화 스토리가 되게 좋았어요. 그 어디 미지의 세계에서 이 아이를 꼭 필요로 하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주는 영화잖아요. 그래서 늘 이제 좀 뭐랄까 좀 쓰임 받는다? 이 아이가 꼭 그 세상에 필요하다? 구세주다? 약간 그런 거. 어쩌면 나도 그런 존재가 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자꾸 좀 정이 갔어요. 이 아이한테 어릴 때부터. 그래서 골랐고 얘는 이름이 뭐예요?
데카레인저에 나오는 데카로보.
데카로보?
와, 제대로 골랐네.
얘는 딱 느낌이 보니까 자동차를 막 이렇게 몇 개를 막 이렇게 묶어서 합체한 것 같은
보니까 뭐 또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없어? 잘 봐봐. 쭈니 얘기해도 돼.
저 약간 옛날에 골라이온이라는 로버트 비슷한 거야.
생각나는 거?
그건 이제 자동차가 아니라.
그거 약간 좀 경찰 같지 않아?
어?
아!
여기 머리에 폴리스라고 써있네.
그리고 빨간색 경광등등이 되게 많잖아.
음. 네, 그렇네요.
요소 요소에.
네.
아, 이거 불도 들어와요?
불도 들어와. 이제 누르면 여기는 지금 약을 안 껴놨는데.
아, 이거
아, 오.
이게 이제 앞을 보여주면은 이게 데카레인저인데 사실 데카레인저에서 파워레인저 같은 종류인데 데카가 일본말로 이제 형사야, 형사.
네.
네.
그럼 궁금한 게 이 차가 지금 어떤 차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여기 합체한 차들이?
지금 빨간색은 patrol car고 분홍색은 이제 구급차 같은 거고 노란색은 배같이 생긴 거고 배.
네. 구급차. 그쵸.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파란색은 하늘을 날아다니고 초록색은 이걸 끌고 다니는 좀 힘이 센 자동차 같은 컨셉으로 나와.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여기 약간 이렇게 바퀴 같은 게 있어.
역할이 다 달라. 하여튼 그런 이제 파워레인저라고 해서 5대로 분리합체되는 로봇이야.
다 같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일단 폴리스 레인저라는 걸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네요. 뭔가 수호해주는 듯한 느낌.
그러네.
되게 멋있다.
멋있네.
하여튼 그런 로봇이고, 자 옆에 있는 거 저거 반짝이는 거.
저는 경찰을 사랑합니다.
<laughs> 뭐 갑자기.
사랑합니다, 경찰님.
이거는 제가 반짝반짝한 걸 정말 좋아해요. 근데 막 이렇게 로봇들 엄청 많았는데 그 사이에 유난히 반짝반짝 빛나서 데리고
금색.
약간 이거 지포라이터.
왔어요.
그치.
예.
이게 라이터로 변신을 해.
아, 네?
아, 그래요?
이게 라이터로 변신을 해.
진짜요?
이거.
이게 프랑스 뭐 듀퐁인 같은 그거. 지포라이트가 아니고 듀퐁인가 그 라이터야.
이게 라이터라
아, 정말?
얘 이름이 골든 라이탄이야.
변신하는구나.
아, 그럼 이게 막 열려요?
막 열리고 막 그래. 근데
진짜 신기하다. 신기한 거 진짜, 와, 대박.
아마 힘들 거야.
와,
반짝거리면서
근데 진짜 묵직해.
진짜 멋있다.
초합금이라서 묵직하고 이게 14K 도금이야 실제로.
진짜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데 하면 어떻게 좀 안 보이는 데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래요?
하든가 좀.
바로 챙길 줄 알았어.
<laughs> 이게 보이는 데서 하면은 범죄가 아닌데 안 보이는 데서 하면 범죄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정말 이 사람, 아유, 진짜.
아 그런가?
아이, 멋있다.
<laughs> 아이고, 그런 거.
그럼 이거는 그때 나올 때 그냥 금색으로만 나왔던 거예요? 이미?
금색.
진짜 멋있다 근데.
아,
참고로 이게 1981년도에 나온 거야.
진짜요?
1900, 야, 너 몇 년, 네가 너보다 한 살 아래네.
저 80년생, 빠른 8이 뭐 80 뭐.
그냥
나보다 나이가 많아. 대박.
근데 너보다 동안이다. 너보다 어려 보이네.
한 대 맞고 싶지. 그만해.
자 옆에 있는 거는?
요거는 제가 늘 이게 누구나 아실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비주얼이 멋져서 뽑았어요, 사실.
아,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어요.
이게
이 하얀색 너무 멋있어요.
프레데터죠 이게?
아니?
왜 그래요? <laughs> 스타워즈에 나오는
스타워즈에 나오는 스톰트루퍼라는 멍청이들이야, 멍청이들.
아,
멍청이들이요? 왜?
저를 보면서 그러는.
아니야, 너 보지 않았어. 이게 영화 보면 알겠지만 애들이 되게 되게 무서운 악당이긴 한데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되게 바보 같아. 뒤뚱뒤뚱 걷고.
아,
귀여워요. 그리고 영화도
쏴도
뒤뚱뒤뚱 거려.
보면.
안 맞아 주인공들이.
아,
그래서 되게 불쌍해 보면.
맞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주인공들이 없는 데선 또 세.
아, 좀 얘를 벗으면 뭐가 나올까 늘 궁금했던 것 같기는 해.
주인공이 없으면 세지고.
아,
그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이게 로봇이야? 뭐야? 뭘 것 같아?
사람.
너는?
이거?
이거 그냥 기계일 것 같아요.
<laughs> 정답은 사람.
아, 진짜요?
사람.
사람이 그 안에 로봇 이제 뭐지 갑옷을 입고 있는 거야.
아, 정말?
하여튼 스톰트루퍼는 또 스타워즈의 이제 거의 대표 캐릭터인데 딱 보니까 좀 깔끔한 거 좋아하는구만. 블랙, 화이트, 뭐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데카레인저도 그렇고 반짝이는 것도 그렇고 보통 사람들은 쉐입 그러니까 좀 날렵하고 뭐 좀 화려하고 멋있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는 좀 색깔로 디자인적으로 좀 발달이 돼 있어.
네, 저는 색깔 발달.
내가 봤을 때.
<laughs> 그리고 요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퍼플, 보라색이라서 네, 그래서 뽑았어요.
보라색 역시 색상으로 골랐네.
오, 얘 뭐 귀엽다.
너무 멋있어요.
우리 반창고에 온 역사상 이 돔이 좋다고 꽂은 사람 네가 처음이야.
아! 진짜?
나머지들은
대박.
비싼 건가 이거?
아니 비싸진 않은데 색깔로 골랐잖아.
얘는 이 머리, 얘도 사람인 건가요?
아니 얘는 로봇이야.
로봇이에요?
기동전사 건담이라는 그 만화에 나오는 로봇인데.
아, 들어봤어요. 네, 알아요. 건담. 네.
귀엽다.
멋있어. 아유, 근데 멋있어. 아주. 그리고 여기가 되게 통통하잖아요. 다리는 되게 얇은데 뭔가 안정감이 있어.
그렇지.
응.
약간 네가 다리가 이렇지 않아?
아유, 진짜.
<laughs> 아,
아유,
아, 죄송합니다.
나 웃으면 안 되는데.
정말. 아이고, 진짜.
아니, 안정감이 있다는 얘기지. 아, 죄송합니다.
고소합니다, 이분을 진짜.
아, 나 방금 웃어서 미안하고.
고소합니다. 네, 이제.
원래 top 5가 될 뻔했는데 이거를 딱 골랐는데 나도 인정.
네. 제가 여기 들어올 때부터 사실은 요걸 1번으로 봤어요. 눈에 제일 가장 들어왔던 게 이거예요. 네. 일단은 제가 이런 반짝반짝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거 좋아하고 좀 투명한 거 좋아하고, 그리고 이 방패 너무 멋있어요.
아, 근데 진짜 멋있다.
방패 멋있고 뭔가 굉장히 강인해 보이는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멋있어. 얘는 개인적으로 좀 갖고 싶은? 로보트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제일 갖고 싶은.
보석 같지 않아 왠지?
네네, 그러니까요. 네.
이런 거 얼마 정도 하나요?
이런 거 한 이제 이게 키트값만 도색 같은 거 빼고 키트값만 한 15만 원 정도 해.
예. 도색까지 하면 얼마인가요?
한 25에서 30 정도 해. 이게 유광 마감재를 뿌리고 또 우레탄으로 또 다시 마감을 한 거야. 그래서 유광을 뿌리면 반짝반짝 빛나는데 우레탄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니까 이게 더 투명해지면서 이렇게 속이 더 잘 보여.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아, 잠깐만.
어?
고개가 돌아가네.
움직여 그거 다.
와, 아니, 팔은 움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고개까지 움직일 줄은 몰랐어.
다 움직이지. 다리, 손가락 다 움직이는데. 근데
진짜 신기하다.
좀 이제 금색하고 투명하게 있으니까 진짜 보석 같잖아. 금, 은.
멋있어요.
건담 한번 조립해봐. 약간 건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나중에 와서 한번 여기서 조립하자. 재밌어. 금방 해.
이래서 좋아하나 보다. 조금 이해가 가요.
건담은 진짜
네.
와.
내가 인형 좋아하는 거랑 똑같겠지 뭐. 맞아. 근데 나도 되게 오늘 뭔가 반한 것 같아, 보고.
하여튼간 오늘 민영이랑 이제 쭌이 와가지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해봤는데 역시 탑5를 보니까 오는 사람들마다 똑같은 경우는 거의 없는데 저 투명한 거 고른 사람 진짜 많았어.
부수지 마, 부수지 마. 아, 아, 그래요?
그렇죠. 눈에 확 띄어요.
아,
나머지들은 다 취향이 다른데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걸로 나중에 심리 테스트 해도 될 것 같아.
그니까요.
그 고르는 사람들만의 성향 같은 게 딱 보여 보면은.
근데 사실 이렇게 멋있는 로봇 5개 고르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닌데 여기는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와, 여기서 5개 고르는 게 진짜 어렵네요.
귀여워.
그래서 이게 얘네들은 더 이제 영광스러운 거죠, 어떻게 보면.
와.
하여튼 잘 봤고, 하여튼간 오늘 되게 즐거운 경험이었고, 하여튼 이렇게 딱 뽑아온 거 보니까 하여튼 장난감에 대한 이게 있어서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제가 한번 만들러 올게요.
그래.
그러니까요.
네.
한번 만들어 와 꼭.
네, 약속.
오케이.
네.
<laughs> 내가 못 볼 뻔했어. 근데 지금 딴 데 살짝 봤는데 와, 씨, 빠르다.
제일 큰 게 없어졌어.
하여튼 고마워, 오늘 와줘가지고.
저희야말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구독, 좋아요, 보스턴 좀 부탁드립니다.